이제 승무원이라고 할 때 별로다라고 하는 사람도 솔직히 많잖아.
그치? 어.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퇴사를 지금 꿈꾸는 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다면?
아, 그냥
퇴사를 하고 거의 바로 이직을 한 케이스잖아. 그러면서 좀 힘든 거 없었어?
이런 생각이 너무 강해 들었어. 내가 왜 이 나이에 이 고생을. <laughs>
만약에 에미레이트가 다시 들어와! 하면은 들어갈 거야?
아, 사실 이거는
우리가 벌써 퇴사한 지가 지금 얼마나 됐죠?
구월 중순에 했으니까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이제 딱 육 개월 됐네?
헉, 딱 육 개월 됐다.
음.
우리 상추 언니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으신가요?
아, 저는 이제 대한민국의 평범한 직장인 일로 돌아가서 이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정해진 시간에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두바이에서 볼 꼴 못 볼 꼴을 이제 다 봤다 보니까 한국 직장 생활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어때요?
<laughs>
아니, 두바이에서 얼마나 이제 못 볼 거 볼 거를 보셨나요?
외국인 노동자로서 서름을 겪었던 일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는 더 이상 외국인 노동자로 일하지 않고 내 나라에서 당당한 국민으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으로서 일을 한다는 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응, 응, 응. 어, 어.
<laughs>
승무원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그랬잖아. 근데 지금은 이제 딱 아홉 시부터 여섯 시에 그렇게 지금 퇴근을 하고 있는 거죠. 어때요?
스케줄 근무랑 매일매일 일정한 시간에 회사를 출퇴근을 한다는 거랑은 좋은 점도 있고 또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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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장점은?
더 이상 알람을 맞출 필요가 없다.
아, 그치.
승무원을 할 때는 매일매일 일하러 나가는 시간이 달라지니까 어느 날은 뭐 새벽 세 시에 알람을 맞추고 어느 날은 뭐 새벽 한 시에 알람 맞추고 어느 날은 뭐 밤 아홉 시에 알람 맞추고 그랬는데 그냥 이제는 그냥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딱 정해진 시간에 아침 한 일곱 시 정도에 알람 설정하면 되니까 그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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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나 같은 경우는 워낙에 내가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불규칙적인 그런 생활 루틴에 거부감이 없었는데 이제는 맨날 맨날 똑같은 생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지루한 그런 것도 좀 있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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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옛날에 되게 너 채널에서 되게 감동을 받았던 게 있는데
에미레이트 승무원이라는 타이틀이 사라지는 날 느꼈다. 넘치는 애사심으로 열심히 일을 해왔어도 그곳에서 나오는 순간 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는 것만 같았다. 이제는 그 타이틀 안에서 성장하는 삶을 벗어나 온전히 나라는 사람을 성장시켜가는 인생을 살고 싶다.
어느 직장을 들어가나 거기서 내가 얼마나 더 발전할 거냐는 거기서 발전할 요소를 내가 찾을 수 있느냐 거기에 달린 것 같아서 지금 있는 자리에서 또 이제 만족을 하고 최선을 다하고 또 거기서 또 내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지 스스로 찾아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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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멋있다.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그럼 언니 같은 경우는 이제 퇴사를 하고 바로 이직을 한 케이스잖아. 그러면서 좀 힘든 거 없었어? 응.
이런 생각이 너무 강해 들었어. 내가 왜 이 나이에 이 고생을.
근데 약간 그래도 승무원 한 거는 그래도 후회는 안 하잖아. 나는 승무원 한 거는 솔직히 내 인생에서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승무원을 했던 거는 사실 내 인생 통틀어서 가장 찬란한 시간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다시 돌아가도 승무원을 할 것 같아.
응, 응. 맞아.
지금 내가 죽으면 승무원을 했던 시절을 떠올리면서 죽을 것 같다.
어, 어. 어.
그런 생각을 해.
내가 예전 영상에서도 내가 말한 것처럼 회사가 나에게 주었던 수많은 경험들, 매 비행마다 만날 수 있었던 좋은 크루들. 시간이 지나 나이가 들어도 잊지 못할 것 같다. 그 말이 진짜 맞는 게 어떻게 보면 뭐 승무원 하면서 힘들다 막 했는데 솔직히 마음쪽 내 쪽으로는 행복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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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경험들이 내가 살면서 정말 겪어보지 못한 그런 경험들을 했었던 거니까 이렇게 옅어지겠지만 죽는 그 순간에는 생각이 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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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내 젊은 시절 한 페이지를 장식을 해줬으니까.
음, 음. 맞아, 맞아.
좀 여기서 또 궁금한 건 퇴사를 하고 한국에 들어온 게 후회돼? 응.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 직장을 구하는데 지금보다 훨씬 더 이제 구하는 시기가 길어졌었다면은 그만두지 말 거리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행스럽게도 좀 빨리 그래도 구해가지고 지금은 사실 어, 진작에 그만둘 거리라는 생각을 사실 더 많이 해요, 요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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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겠다.
그치, 그치. 근데
물론 와가지고 탄탄대로 생각하는 것처럼 일이 잘 풀려 뭐 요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들어온 게 행복하다라는 거지 결론은. 근데 가끔 그런 건 있어.
음.
기분 롤러코스터일 때 있잖아. 좀 힘들 때라든가 이럴 때 에미레이트가 그리울 때가 있잖아.
되게 많지, 사실. 나는 진짜 사실 심정이 회사를 퇴사했다라는 감정보다는 오래 사귄 남자친구랑 헤어졌다 되게 그런 느낌.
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리운 순간이 사실 너무너무 많아.
맞아, 맞아. 음. 이게 애증의 회사라고 해야 되나?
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되게 전남친 같은 거 있잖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전남친 느낌.
맞아, 맞아.
그때를 떠오르면은 막 짜증나고 힘들었던 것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그 짜증나고 힘들었던 게 다 사라지고 좋았던 기억밖에 안 남아.
맞아, 맞아. 미화가 돼. 맞아.
미화가 돼. 그럼 또 반대로 퇴사를 했는데도 너무 싫은 거 그런 거 있어?
음. 나는 사실 승무원 업무에 크게 불만은 없었어.
어, 어.
단순 업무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낀다 사실 그런 사람도 있긴 한데 나는 그런 데에 대해서 전혀 회의감이 없었고 나는 그냥 승무원 업무에 제일 그냥 큰 단점 하나 잠을 못 잔다.
어, 어, 어. 나도 너무 좋았어. 어, 맞아.
나는 잠이 많거든. 그냥 잠 못 자는 거 하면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진짜 잠을 못 자면 사람이 미치잖아.
맞아. 제일 많이 깨어 있었던 시간이 한 삼십 시간 정도 된 때가 있었는데 잠을 못 자면 사람이 엄청 예민해지잖아.
맞아. 그지, 맞아.
다 부셔버리고 싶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사람들이 이제 승무원이라고 할 때 별로다라고 하는 사람도 솔직히 많잖아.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승무원보다 좋은 직업은 사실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승무원이라는 그 라이프 스타일이 누릴 수 있는 직업은 정말로 나 몇 개 없다고 생각해.
응, 응. 어, 맞아.
난 그런 데서 정말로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가지는 이렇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고.
어. 어, 음, 거기서 또 이제 우리가 그 라이프스타일 누리면서 보는 것도 많고 겪는 것도 많잖아.
맞아, 맞아. 음, 음. 또 너무 많이 배우잖아.
어, 배우는 것도 많고 이게 단순 업무라고 해서 그냥 눈에 보이는 그런 단순 업무보다는 그 외에 밖에서 이제 배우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인생을 조금 배울 수 있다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내가 더 좋은 방향으로 성숙해진 것 같아서 승무원을 하기 전보다 하고 나서 훨씬 더 내 자신이 성숙해진 것 같아.
그치? 어. 어, 나도, 나도 정말 느끼는 게 너무 많은 것들을 보고 하다 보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시야가 넓어졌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좀 그런 게 있어.
음, 음.
언니는 그러면은 지금 퇴사를 해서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만약에, 만약에 에미레이트가 다시 들어와! 하면은 들어갈 거야? 어, 어.
지금 다시 에미레이트를 가면은 사실 나 조금 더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
어,
근데 갔다가 그만두면은 또 다시 직업을 구해야 되잖아.
응, 응. 영, 영으로 다시 또 시작을 해야 돼.
그러니까 그거를 난 못하겠어. 너무너무 스트레스가 너무 컸었어, 그게.
어, 맞아, 맞아. 나도 솔직히 한 번쯤 상상은 해봤는데 다시 들어가고 싶을 때도 있었지.
음, 음.
근데 다시 들어가고 싶진 않아. 다시 돌아간다면은 완벽히 한국에서의 삶은 포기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 맞아. 나 뭔지 알아. 되게 에미레이트에서 살았던 시간은 현실에서 살았던 게 아닌 것 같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놀이동산에 가면 되게 행복함을 느끼잖아.
뭔지 알지?
매일매일 화려한 불꽃놀이와 매일매일 화려한 퍼레이드를 보는 그런 게 너무 즐거웠었는데 항상 머릿속엔 이런 게 있었지.
응.
폐장 시간 있는데 <laughs> 빨리 이제 집에 나가야 되는데 이러고 그리고 폐장 시간 딱 됐을 때 한꺼번에 사람이 쫙 빠질 때 나가면은 엄청 고생할 텐데 폐장 시간이 되기 전에 나가는 적절한 타이밍을 찾아야 될 텐데 항상 그런 생각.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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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딱 적절하다.
음, 음.
막 놀다가도 이제 마음 한켠에서는 아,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폐장이 다가오는데 밀려가지고 지하철에 낑기기 전에 내가 얼른 나가야 되는데 약간 그런 느낌 있지.
맞아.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음, 거기 그냥 그대로 있지 왜 자꾸 한국에 나와서 살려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음. 사실 근데 이거는 성격 문제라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체력. 나는 국가대표급 체력이다 하시면은 정년까지 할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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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다음에 가치관의 차이인 것 같기도 해. 가치관. 다들 자기가 꿈꾸는 미래가 있고 내 삶의 그림이 있잖아. 근데 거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우리 같이 이제 들어와가지고 삶을 그리는 사람이 있고 에미레이트에서 그 좋은 곳이니까 어차피 거기서 누리면서 거기서 삶을 그리는 사람들은 폐장 시간이 있든 말든 상관없이 그냥 거기 있겠지. 자신의 삶과 가치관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거겠죠. 항공업계든 어디든 뭐 퇴사를 지금 꿈꾸는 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다면?
그냥 high risk high return? 그러니까 되게 위험을 감수를 해야만이 더 보상이 오는 것 같아. 나도 일단 직업을 새로 구하는데 몇 달은 그래도 걸렸으니까 그 몇 달 동안 사실 나는 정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난 너무 심했어가지고 그런 시간을 감내해야지 다음 단계로 또 이제 step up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
맞아. 어. 솔직히 뭐 퇴사해가지고 정말 탄탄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막 당당당당 그 스텝을 밟아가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러기가 힘들잖아.
음, 음.
어쨌든 간에 한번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져도 봐야 되고 나와가지고 못 될 수도 있어.
음.
솔직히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과 가치관을 굳건히 갖고 있다면 이 위험을 감수해야지 그거를 얻어낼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언니는 지금 퇴사하고 돌아가고 싶다? 안 돌아가고 싶다? 둘 중에?
퇴사를 하고 가장 듣기 싫었던 말이 있었다. 그 좋은 곳을 나와서 고생해보니까 지금 후회되지? 반면 가장 듣고 싶었던 말도 있었다. 퇴사하고도 잘 지내는 모습을 보고 용기를 얻는다. 퇴사라는 인생의 큰 갈림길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할 것이다. 내가 과연 회사를 나가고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후회를 하진 않을까? 잘한 선택일까? 현재 항공업계에 있는 혹은 항공업계를 꿈꾸는 분들이 많이 하는 생각일 것 같다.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은 주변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좋아서 남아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하고 싶은 일이 생겨서 퇴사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 남들이 이직하니까, 남들이 지금 나가면 후회한다니까 이런 말에 휘둘리며 자신의 삶을 선택하지 않길 바란다. 인생의 주체는 항상 나라는 것에 무게를 둬야 할 것 같다. 퇴사하고 회사가 그리운 순간도 있었고 퇴사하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도 있었다. 물론 울타리가 사라지니 생기는 불안함도 있지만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하루하루가 때론 흥미진진할 때도 있다. 인생은 내가 주인공이니까 내가 행복하면 그만이다. 그니까 어느 위치에 있든 좀 더 들어가면은 나는 거기서 또 나오려면은 또 힘들어.
나는 되게 승무원을 일하면서 내 자신이 싫어졌던 게 나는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하고 싶어.
응, 응.
근데 잠을 너무 못 자니까 도저히 한 시간 잤는데 열세 시간짜리 미국 비행을 가면은 친절해질 수가 없는 거야, 어느 날은.
오, 오, 어, 맞아, 맞아. 어, 어.
나는 그런 나를 바라보는 게 너무 속상했었어.
나는, 난 너무 근데 너무 기억이 미화가 됐나? <laughs> 난 너무 승무원 일에 대해서 되게 힘들거나 막 이랬던 게 분명히 있었을 텐데 재밌었어. 안녕. <laughs> 상추님, 오랜만에 미나리 채널에 등장을 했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우리 미나리가 저에게 출연 제의를 한다면 저는 언제든지, 저는 미나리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미나리가 부르면 언제든지 저는 달려가고 <laughs> 미나리가 나와달라 그러면 저는 언제든지 나올 거예요.
민망스럽네요. 이렇게 제가 강요한 건 아닌데 <laughs> 사전에 우리 강요했나요?
미나리는 정말로 저의 너무너무 좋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저는 미나리를 잘 되기를 응원합니다.
물론 회사가 좋고 내가 일을 사랑하지만 들어와야 된다는 그런 무언의 그게 있었잖아.
음. 맞아, 맞아.
근데 갑자기 우리 반말로 했다 다.
나는 사실 에미레이트 다녔을 때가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을 했었고 내가 태어나서 가장 지금 현재 right now를 즐겼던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고 나, 내가 미나리 너무 좋아하는 거 알지?
어, 어.
<laughs> 나는 너가 해달라 그러면 다 해줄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